네, 내 계좌의 수익을 더하는 시간 주식 버라이어티 내일은 플러스 수요일엔 그녀와 함께합니다. 자, 힘든 장세 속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 우리 투자자분들과 모든 길을 함께할 우리 차트 여신 감은숙 파트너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사다난, 아, 이런 말은 연말에 어, 올 한 해 어떠셨어요? 하면 나오는 말인데 이번 주가 저에겐 다사다난 한 한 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먼저 어, 오늘 시장에 대한 관전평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오늘 의상이 굉장히 화사하시네요. 가을이 감은숙 대표한테만 간 것 같습니다.
네, 뭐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관전평 들어볼게요.
어, 오늘은 뭐 일단은 전체적으로 낙폭 과대주의 반전?
아, 낙폭 과대주의 반전?
네, 낙폭 과대주의 반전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한마디로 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음, 의미를 뭐 설명을 쭉 제가 해드린다면 사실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마, 네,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게 어, 이제 사실 공매도가 주말에 결정이 됐었었죠. 공매도 금지가.
음.
그 전부터 얘기가 나오기는 했었지만 어, 뭐 한다 안 한다 이런 논의 가운데 결정이 확실하게 딱 됐던 건 그, 음, 주말이었었습니다.
네.
근데 금요일 날 제가 열한 시 스페셜 방송을 하면서도 그렇고 낙폭 과대 종목들을 이제 집중해서 보자라는 말씀과 함께 이차 전지를 이제는 음, 봐야 된다.
음, 그래요.
물론 이제 이차 전지가 월요일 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상한가를 갔었고 이틀 동안 다시 이제 되돌려 놓기는 했지만 사실 되돌려 놓기는 했어도 상한가 그 밑에 갭상승했던 부분까지 되돌려 놓지는 않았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동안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했던 어, 게임주들이라든지 메타버스라든지 오티티 관련주라든지 정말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손절하지 못하고 힘들어했던 그런 낙폭 과대주들이 반등을 보였던 그런 하루였다.
음. 어.
물론 이제 오늘 하루만 반등을 보였던 건 아니에요.
네.
사실은 지난주부터 해서 서서히 정말 저희 그 세일 차트 자리에서부터 반등이 나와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씩 상승세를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굳이 오늘만은 아니지만 지난주부터 해서 흐름을 본다면 낙폭 과대주의 반전이었다, 예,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반전. 음. 이 반전은 계속 이어질까요?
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진 않을 것 같다.
키 맞추기 또는 반도체가 살짝 또 쉬어갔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차 전지가 지금 급등을 하고 난 이후에 숨고르기가 나왔었는데 또 내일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요.
네.
거기에 따른 또 키 맞추기 현상들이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아마 이제 이 게임주들에 있어서 뭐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뉴스들이 막 많이 나온 걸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 두드러진 현상을 보면 예전에는 기자들이 이런 뉴스들이 막 나오면서 그 뉴스에 의해서 종목이 움직였는데 요즘은 좀 다른 게 어, 종목들이 먼저 움직이고 또 이 종목이 왜 갔는지를 막 찾기 위해서 종목이 움직이고 나서 뉴스거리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막 게임주들에 대한 뉴스들이 막 나오면서 실적이 뭐 나아진다 이런 게임 뉴스들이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요. 음.
개인적으로 저는 이 게임주나 오티티나 이런 종목들의 흐름들은 어, 조금 키 맞추기를 위한 일회성, 조금은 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어, 반도체가 또는 이차전지가 여태까지 뭐 이차전지도 조정을 많이 받았었습니다만 반도체가 시장을 주도해왔던 것만큼 그렇게 주도주의 역할은 좀 어렵지 않나.
네. 음. 그래요.
네, 다른 종목들이 쉬어가, 대장주가 쉬어갈 때 약간의 어떤 그 빈틈을 이용한 틈새 공략이 아니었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시장의 관전평 들어봤는데 그렇다면 감은숙 대표 눈에 들어오는 오늘 우리 시장의 이슈, 어, 섹터들, 어떤 섹터가 좀 특징적이었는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상 미국과 중국의 어떤 얘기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희토류 관련주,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움직이게 되죠.
음. 네.
오늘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이 희토류에 대한 사용 부분을 매일 시시각각으로 보고를 하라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전일 시간 외에 상한가 흐름을 보여주었었고요.
음.
아침에 또 삼화전자가 상한가까지 갔다가 상이 풀렸습니다. 어, 결국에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보고 의무화 소식 때문에 삼화전자, 삼화전기, 유니온 머티리얼즈 같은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네네. 음.
어, 뭐 미국과 중국이 또 뭐 다음 주에 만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또 뒷면에서는 반도체와 희토류가 맞대응을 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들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게임 관련주들, 모바일 게임과 스마트폰 게임 관련주들의 흐름들이 주요 국내 게임사의 삼 분기 실적 호조와 그리고 위메이드, 사실 위메이드, 컴투스 또 뭐 엔씨소프트 얼마나 많이 하락했습니까?
네. 음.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사월 달, 오월 달에 이 게임주들을 들고 계신 분들은 빨리 종목 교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누차 강조를 드렸는데 그때 이후에도 사실 반토막 또 삼분의 이 토막까지 급등했었습니다.
음. 그렇죠. 음.
급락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만큼 올라왔지만 사월 달, 오월 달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자리까지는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위메이드의 중국의 판호 발급 기대감 때문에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위메이드, 액토즈 소프트가 상한가, 그리고 위메이드 플레이드, 플레이, 뭐 컴투스 홀딩스 등을 비롯해서 작은 게임주들까지도 변동성이 좀 나왔던 모습들이고요.
네. 음. 음. 그래요.
아무래도 게임주가 움직이다 보니까 오티티 관련주들의 흐름들도 변동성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 메타버스 관련주들 특수효과로 인해서 그런 종목들도 가상현실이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변동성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연속성은 어떻게 보실까요? 게임주나 뭐 오늘 뜨거웠던 종목 섹터들.
어, 연속성은 하루 이틀 정도 연속성은 나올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도주는 아니다.
아. 음, 음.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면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물량을 줄이시든가 종목 교체를 하시는 방향성으로 잡으시면 어떨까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음. 그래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가상현실.
네. 오랜만에 나옵니다. 메타버스.
네, 그렇죠. 가상현실, 증강현실으로 인해서 삼성, 구글, 퀄컴, 확장현실 동맹과 함께 내년 말 첫 출격 소식 등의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노시뮬레이션이라든지 또 위지윅 스튜디오라든지 라오텍, 덱스터 같은 종목들이 움직였는데요.
음.
이것도 한번 질문해봐 주세요.
네.
연속성에 대해서.
연속성. 이건 뭐 근데 너무 오랫동안 잠을 자고 있었기 때문에 좀 며칠 더 위에 올라오면 연속성을 여쭤볼 텐데 불안불안합니다.
네.
연속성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실까요?
요거는요, 조금 제가 위험스러운 발언이긴 하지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게임하고는 좀 다르게 연속성이라기보다는 어, 하나의 산업, 물론 게임도 산업이지만 길게 본다.
네. 음. 그렇죠.
지금은 좀 아니지만 길게, 길게 본다라면 오히려 내년에는 하나의 성장 산업으로 볼 수 있는 섹터가 되지 않을까.
음. 어. 내년 뭐 상반기?
네, 아니요. 상반기 좀 지나서 지금 보시면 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 말에 출격할 수 있다라는 확장현실 동맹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아마도 내년 한 중반 정도부터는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지금 이제 내년 말까지 보고 지금 매수하는 거는 좀 너무 예, 무모할 수 있겠으나 어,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비중이 많지 않다면 그냥 아예 묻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중반. 그렇죠. 네. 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네.
네, 비중이 많지 않다면 그리고 또 관심 있게 보신다라면 오히려 올해는 그냥 지나고 나중에 내년 한 초반 지나고 나서 봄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이런 메타버스, 가상현실, 증강현실 관련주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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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중반 이후. 제가 지금 하신 말씀 꼭 기억했다가 <laughs> 내년에 나오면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시장의 특징 섹터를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그 안에 있는 또 특징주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아니 그리고 또 하나 빈대 관련주들도 많이 움직였었죠.
어, 섹터, 어, 그렇죠. 아, 네, 제약바이오.
근데 요거는 좀 빼놓을 수 없는 얘기긴 한데 하도 지금 며칠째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얘기만 했다면 약간 몸이 좀 근질근질할 것 같기도 <laughs> 한데요.
음, 그래요. 네.
아유, 이 조금 이렇게 안 좋을 때 이런 풍토병이 좀 일어나긴 하는데 워낙 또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라 이런 것들은 좀 장중에 주의하시라는 면에서 일부러 제가 준비는 하지 않았지만 첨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안에 들어있는 이제 특징주들 하나씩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젠큐릭스 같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음.
자회사 지노바이오가 유방암 예후 예측 장비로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에 경영권 매각 재추진 소식 때 급등세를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또 위메이드 그룹주들의 흐름들이 호실적으로 인해서 내년에 미르포라든지 미르엠, 또 중국의 판호 기대감 때문에 급등세를 보였고요.
네. 음.
또 위니아라든지 이런 종목들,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가 삼 분기 흑자 전환 기대감 때문에 강세 그림을 보였고, 또 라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또 이차 전지 관련주로 어, 엘에프피 배터리 사업 진출 소식으로 강세를 보였던 흐름입니다.
음.
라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좀 앞으로도 눈여겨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클리오 같은 경우에 또 삼 분기 실적 호조의 급등세를 보였는데 클리오는 또 이런 부분들은 좀 기반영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아진엑스텍이 오늘 삼성전자 산업용 로봇 납품 개시 소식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바닥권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시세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이노테라피가 폭스콘 아마존 엠에스 고객사 확보로 인해서 대만 에이치투유와 함께 사업 협력 확대 소식으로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네. 음.
개별주들의 흐름들이 조금 지수가 쉬어가는 흐름들과 함께 움직였기 때문에 요중에서 또 봐야 할 종목들이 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공방에서, 공개 특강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죠?
네.
네, 여기까지 오늘 우리 시장의 이슈와 특징주까지 감은숙 대표와 함께 만나봤습니다.
내 계좌의 수익을 더하는 시간 주식 버라이어티 내일은 플러스 수요일엔 감은숙과 함께 우리 차트 여신 감은숙 대표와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이목을 집중시킬 돈의 맥을 찾아서 진정 함께 갈 수 있는 종목을 만나보는 시간 이어갈 텐데요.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어떤 방법으로 종목을, 어, 종목을 선택하시는지, 어, 돈의 맥을 어떤 방법으로 찾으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뭐 저점에 있는 돈맥들을 어떻게 찾아봤어요.
네.
오늘 또 계속해서 이어지나요?
네, 맞습니다. 저점에서 안전한 보험을 드는 그런 어떤 돈맥을 잡아드리는데요.
제가 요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저점에서 돈맥을 찾으면서 거기 있는 종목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지난주 종목 확인해 보셨겠죠?
음.
물론 전문가시니까.
지난주 종목 혹시 뭔지 기억하세요? 되게 무, 어, 제가 원래 하이닉스 이런 삼성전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말씀드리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제가 왜 그걸 기억을 하냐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말씀해 주셨어요. 무거운 종목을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왜 에스케이하이닉스지 한데 요번 주에 월화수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계속 나왔어요. 그 말인즉슨 올라왔다는 얘기거든요. 시장에서 뜨, 그러니까 사람들 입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계속 거론이 돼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계속 나왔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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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감은숙 대표가 처음 얘기하셨고, 그렇다라는 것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뜨겁다는 얘기를 해서 들어가서 봤더니 역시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어.
지난주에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정말 이 딱 그 저점에서 돈맥이 들어오고 불꽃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음. 네, 네.
일주일 사이에 굉장히 가파르게 반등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었고요.
음.
또 마침 맞게 그 타이밍에 반도체 섹터들의 흐름들을 폴라리스 오피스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말씀드렸었고, 한 종목을 또 삼성전자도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얘기를 드렸었고, 하나는 공개 특강에서 이제 오픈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바로 하나마이크론이었었죠.
그래요. 아, 네.
하나마이크론을 요 시간이 끝나고 열 시에 가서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마이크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곧 그게 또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일주일 사이에 급등을 했습니다.
네. 방송에서 못한 이야기 때. 음.
그래서 어, 바로 근데 안타깝게도 이 저점 돈맥이 오늘로 종료가 됩니다.
네. 음. 오늘 이 시간에서 저점 돈맥 이야기는 여-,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거죠.
그쵸? 네, 오늘 이 시간이 마지막이고요.
이게 굉장히 아쉬우면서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이야기 해주실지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기대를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다음에는 또 아주 기가 막힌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을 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요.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또 한 한 달 반 이상 동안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이 남은 기법들 또 다음 주에 오픈되는 기법들도 여러분들 또 기대해 주시고요. 이 정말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잡아냈을까.
음. 그러니까요.
지수가 올라왔다고 올라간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말씀을 좀 도와주세요. 저점 돈맥이 도대체 무엇인지 오늘 또 처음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네. 자, 저희 화면 하나 보내주시고요.
네.
저희가 이제 어떤 방, 음, 방법으로 조, 종목을 찾는지, 지금 돈이 들어오는 돈맥, 돈줄. 어, 사실은 돈줄이라고 했는데 이 돈줄이라는 <laughs> 말보다는 돈맥이라는 말이 더 고급스럽고 좋다고 해서 돈맥으로 잡은 건데요.
음.
기관과 외국인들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들이 유입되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잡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매매하기 어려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네.
사실 최저의 매수 가격을 잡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최저점의 매수 가격보다는 최적의 매수 가격을 잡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음.
그래서 낙폭 과대. 근데 지금은요, 여러분들 이미 지수가 며칠, 이, 삼 일 전에, 이틀 전인가요? 어, 어제 그제죠. 백, 공매도 금지가 되고 월요일 날 지수가 정말 사상 최대의 어, 상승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백 포인트 이상 상승, 백삼십오 포인트인가요?
음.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는 낙폭 과대 종목을 찾는 게 아니라 눌림목이 나오는 종목을 찾아야 하는데요.
네.
그렇게 저점에서 올라오는 종목들과 그리고 보, 보험이 들어있는 그런 어떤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급과 그리고 또 안정적인 자리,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분봉에서 어, 제 화면 하나만 보여주세요.
음. 네.
분봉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는 그런 어떤 자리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동그라미 쳐진 자리가 있는데요. 개인 투자자들께서는 음, 스윙이 됐든 단기가 됐든 중기가 됐든지 간에 하루의 변동폭이 요즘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분봉에서 매수 포인트가 잡히는 저런 자리에서만 매수를 하신다라면 어, 물론 아침에 매수를 하게 되면 더 낮은 자리일 수도 있고요. 또 오후장에 매수를 하게 되면 더 낮은 자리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매수하는 포인트는 최저가 아니라 최적의 자리를 잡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저점 음, 원킬 특강에서 제공하는 바로 저 분봉의 매수 포인트가 최적의 매수 포인트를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그로 인해 오늘이 바로 아쉽지만 저점 매수 원킬 특강의 마지막 날이다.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난주에도 폴라리스 오피스나 하나마이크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자리가 좋았었는데 바로 또 오늘 이번 주에는 어떤 종목들이 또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 보시면 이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 자리가 저런 자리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요. 음.
그 다음에 변경성이 어떻게 나 지금 저렇게 단기적으로 한 이십 몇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한 오 일 만에, 사 일 만에 보여주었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어, 불꽃자리에서 돈맥 불꽃자리에서 말씀을 드려서 한 사 일 사이에 급등을 하면서 저렇게 무거운 종목인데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 시총 이 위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시총 이 위 종목이 단기적으로 저렇게 급등을 보여줘. 그렇다고 해서 지수가 일주일 내내 저렇게 올랐던 건 아니에요.
그렇지요. 아니죠. 음.
월요일만 올랐던 거죠. 그런데도 지수가 하락할 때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흐름은 좋았었다. 그래서 저렇게 잡아내는 기법과 그다음에 또 이번 주에는 어떤 종목이 있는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자, 그럼 감은숙과 함께 돈맥으로 찾아낸 오늘의 관심주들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떤 종목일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오랜만에 들고 온 K-뷰티 관련주 중에서 네, 원텍입니다.
K-뷰티. 네. 음, 원텍.
원텍. 제가 어, 작, 어, 올해 한 작년 십일월, 십이월부터 해서 K-뷰티 관련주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원텍이라는 종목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성장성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고주파 관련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성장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이 상반기 고주파 제품인 올라지오를 국내에 사백삼십삼만 대 정도 판매를 하고 나서 특히 상반기에 판매됐던 이 제품을 다 깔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여기에 대한 소모품이 계속 지속적으로 판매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그림이고요.
음.
그리고 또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올리지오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공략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런 가운데 칠월 이십구일 미국 엘에이의 힐튼 애너하임에서도 오십여 명의 의료진을 초청해서, 초청해서 올리지오의 밤 행사를 개최하기도 했었고요.
음.
이천이십삼 년 연내 올리지오의 브라질 인허가도 기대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케이뷰티 관련주들이 조정을 좀 많이 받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반도체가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삼 분기에, 삼 분기에 조정세를 받아서서 원텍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위, 차트의 위치도 어, 급등세가 나온 이후 최근 세일 자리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요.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죠. 저렇게 회색 기둥을 보여주고 나서 노란색 바탕으로 바뀌면서 이제 서서히 세일 자리를 탈피하고, 그쵸.
네. 음. 세일이 끝난 거죠? 네.
끝나고 서서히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음.
앞에 매수세 이후에 매도세가 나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매수를 하더라도 전 고점, 지난 고점까지 가지 않더라도 저 위에 보이는 매물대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어, 충분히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더더욱 성장성도 기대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원텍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자리, 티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음. 그래요. 좋습니다. 첫 번째 종목, 어, 저점 돈맥은 원텍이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은 또 어떤 종목일지 궁금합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또한 굉장히 핫하게 상반기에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이수페타시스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아, 이수페타시스.
네, 이수페타시스가 사실은 올해 실적이 좀 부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의 가장 독보적인 수혜주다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네.
어, 그런데 이 실적이 부진했던 원인을 한번 되짚어 보니까 일회성 비용이 과거 대비 이 실적 도약에 따르는 상여금에 따르는 증가와 에이아이용 기판 생산 중에 초기 불량이 나와서 그거를 메꾸느라고 지금 일회성 비용이 들어간 걸로 보여지고요.
음.
원가 구조도 약간 훼손됐던 그런 모습들입니다.
네, 네.
이런 가운데 인건비가 조금 증가됐는데 그 인건비는 바로 에이아이에 대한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그런 부분들이고요. 이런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에 원재료비에 대한 개선이라든지 에이아이 고객에 대한 다변화, 그리고 신공장을 가동시키기 위해서 인건비도 더 충원을 시켰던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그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부담으로 작용했던 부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재료비에 대한 부담도 완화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객사와 제품도 다변화되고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실적도 지금보다 훨씬 더 증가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요.
네.
현재 이수페타시스가 이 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어, 조정을 받았지만 현재 구간에서 이 종목도 지금 차트 보시면 세일 자리 저점에서 어, 낙폭을 만회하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는 거래량과 함께 수급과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여서 충분히 저점에서 지금 뭐 이만 한 오천 원대 정도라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내다보고 전고점 돌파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래요. 음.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오랜만에 또 두 종목 다 저점 음, 돈줄, 돈맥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마지막 저점 돈맥 자리에 있는 종목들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아, 마지막이라는 말은 참 늘 아쉬워요. 아, 뭔가 더, 아, 뭔가 아쉬, 보내기가 <laughs> 아쉬운 게 늘 항상 마지막이라는 말 같은데, 이렇게 두 종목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맞습니다.
잠시 후 온라인 무료 특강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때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해주실 텐데, 그 전에 먼저 내일장 전략 어떻게, 뭐 내일장 어떻게 전망하고 계실까요?
자, 내일은 일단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죠.
음,
뭐 큰 어제 오늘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이 월요일 날 급등하고 난 이후에 이틀 동안 숨고르기가 있었기 때문에 대형주의 흐름들보다는 개별주의 흐름들이 조금 움직이는 오늘처럼 어, 그런 움직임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내일도 제가 장중 공개 특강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또 옵션 만기 가운데 저와 함께 아침부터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격적인 어떤 흐름보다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또 들어오기 시작했고 환율도 조정을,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 국제유가도 조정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크게 우려감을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음, 그래.
편안한 마음으로 내일 장중 공개, 공개 특강에서 뵙고요. 그리고 잠시 후 열 시에 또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잠시 후 열 시입니다. 저점 매수 돈맥, 어, 내일의 전략이라는 주제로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바로 입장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돈맥 저점이라는 어, 이 시간이 마지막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그동안에 못 해주셨던, 아껴두셨던 저점에 관한 모든 이야기, 돈맥 저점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한 번에 다 정리해 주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 꼭 앞서 시간을 놓치신 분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놓치신 분들, 그거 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인정 안 하셨던 분들 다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입니다. 한국경제TV 홈페이지로 오시면 됩니다. 우리 감은숙 대표의 얼굴이 있으니까요. 클릭하시면은 로그인 없이 회원가입 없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알찬 정보, 좋은 정보, 마지막이라서 아쉬워하실 모든 분들 아쉬워하지 않는 시간으로 이어지니까요. 많은 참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힘든 장세 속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 감은숙 대표와 함께 하셨는데요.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는 이어지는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온라인으로 특강을 통해 이야기해 주시고요. 감은숙 대표는 돌아오는 수요일에 감은숙과 함께 시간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